네, 안녕하세요. 이병헌입니다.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 부활하는 장면이 사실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궁금해하는 부분인데요. 부활하는 장면이 설명이 되진 않아요. 하지만 아, 어떤 방식으로 저 사람이 부활을 했었겠구나라는 힌트는 이 영화에서 분명히 주거든요. 그런 식으로 해결을 합니다. 그 부분은. 포스터에 앞에 나온 건 그냥 우리나라 관객들을 위해서 그렇게 만드신 것 같고요.
아, 왜 그러세요? 미국 홈페이지에도 크레딧 첫 번째로 올라가셨는데.
그러니까 그것도 약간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인데 역할에 비해서는 너무 많이 좀 포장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서 제가 너무 부담스럽고요.
<laughs>
만화를 원제 실사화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만화 안에서도 굉장한 히어로이기 때문에 그 G.I. 조의 원래 기존 팬들이 봤을 때 그 사람이 만약에 웃통을 벗고 몸을 보여준다면 그 사람들 상상 속에서는 굉장히 완벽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했어요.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그냥 운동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좀 덩어리가 약간 좀 벌크가 좀 있는 그런 몸을 만들려고 했어요.
음.
근데 그게 생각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고 그렇다고 뭐 더 락을 의식한 그런 아이디어는 아니었습니다.
네, 같아요.
네, 영화만 보셔야 돼요. 왜냐면 식스팩은 돌아오자마자 바로 원팩으로 유나이티드 시켜버렸어요.
<laughs>
그래서 지금 뭐 식스팩은 없고요.
네.
그걸 계속 그렇게 하고 있는 건 쉬운 일 아니에요. 그리고 어차피 제가 지금 찍고 있는 영화가 왕으로 나오는 영화인데 왕이 식스팩이 있으면 좀 이상할 것 같아요.
네. 음.
거기서도 어쩔 수 없이 또 벗어야 되는 게 있는데 거기서는 아주 평범한 몸을 또 감독님이 요구하셔서 아주 다행이다 생각했죠. 그러니까 물론 미국 배우들이 누구를 칭찬하는 것에 있어서 되게 굉장히 후해요. 그리고 막, 너 진짜 멋있어, 뭐 진짜 잘했어, 훌륭해, 막 이런 얘기들을 우리나라 사람들보다는 훨씬 더 그런 부분에 대해서, 그런 표현에 대해서 되게 좀 후하고, 그렇기 때문에 약간은 좀 약간 인사말도 있을 거고, 약간 영화 홍보를 위해서 야, 그 친구 액션 정말 끝내줬어라고 얘기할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. 근데 어쨌든 간에 너무 고맙죠. 저는 그 훌륭한 배우분이 직접 제 이름을 거론하면서 자기는 무슨 뭐, 아, 자기랑 비교하면 뭐 엄청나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셨는데 너무 감사한 일이고 그거는 진짜 뭐 말도 안 되는 일이죠. 어떻게 제가 다이하드의 브루스 윌리스를 능가하는 그런 액션을 했겠어요. 정말 어쨌든 간에 저를 되게 그렇게 좋게 봐주셨으니까 그렇게 좋게 생각하는 후배로 또 생각하시니까 저야 굉장히 영광이고 또 행복하고 저는 뭐 제가 영화 찍고서 이런 밤 이렇게 제 영화 홍보할 때 영화 되게 재밌다고 사실 얘기 못 하겠어요. 그러니까 영화 많이 재미없으면 어떻게 해요. 그래서 홍보는 많이 됐으면 좋겠는데 제가 제 입으로 이거 진짜 재밌어요 라고 얘기하기 약간 좀 낯간지럽고요. 근데 몇 개월 동안 찍은 느낌으로는 확실하게 1편보다는 훨씬 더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. 그 정도까지만 하고 싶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자, 그럼 이것으로 기자간담회를.